안녕하세요. 바쁜 게 좀 끝나가네요. 최근에 삼성전자가 거의 지금 폰 발표하고도, 폴더블 폰 발표하고도 안 빠지고 있죠. 관련 종목들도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고, 오히려 오르는 OLED 관련해서 그런 종목들은 오히려 오르는 것들도 있죠. 그게 왜냐하면 폴더블 폰이 나오기 전에는 사람들이 아니 그 폰 접어서 뭐해, 접어서 뭐 어디 쓸 데가 있다고 그런 얘기 했었는데 막상 나와서 접는 거 보니까 예쁘죠. 나도 보니까 생각보다 잘 접히니 괜찮더라고요. 이게 워낙 기대치가 없으니까 좀 괜찮아도 이게 확 뜨는 것 같아요. 거의 마치 실적 발표랑 비슷한 느낌? 실적 발표 전에 너무 기대감이 없으면 실적이 좋든 안 좋든 주가가 오르는 것처럼 폴더블에 대한 기대감이 별로 없어서 그런지 막상 발표하고 나니까 반응이 좋네요. 이게 예상하는 게 참 힘들어요. 우리나라 지수도 올해 초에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좀 안 좋게 봤었는데 저도 마찬가지였고, 근데 실제로는 하락폭의 절반, 거의 하락폭의 한 3분의 1 가까이 회복해버렸죠. 물론 지금 좀 걸리긴 하는데, 그렇다. 오늘은 종목만 좀 간단하게 볼게요. 뭘부터 보냐면 에어부산을 옛날에 얘기해서 아직까지 전 사실 여기서 손절하기를 바랬는데 손절 안하고 물린 사람들이 아직까지 버티고 있어서 이게 차트상으로는 제가 몇 번 설명했던 거랑 똑같아요. 5,000원을 맞고 떨어지면 사실 못 깰 것 같으면 여기서 팔아라 라고 했는데 이것 때문에 방송하는 것도 있거든요. 얘가 댓글 다신 분들 중에 판단 사람도 있고 개긴단 사람도 있는데 얘만 보면 사실 팔아야 되는데 다른 종목들이 지금 괜찮죠. 제주항공이나 제주항공도 지금 쫙 올라오고 있고, 티웨이항공. 이게 왜 오르냐면 수송량이 많이 증가했다고. 근데 수송량 증가한 거는 작년부터 알고 있었고 작년 추천할 때도 알고 있었는데 이제 막 올리면서 명분을 대고 있죠. 이게 티웨이항공 차트를 봐서는 티웨이항공이 여기서 끝날 것 같지가 않아요. 더 갈 거라고 보면 다른 것들도 더 가겠죠. 그래서 에어부산은 좀 더 개겨보는 게 좋지 않겠나. 많이 들고 있는 사람은 파란 사람들은 어쩔 수 없고요. 그리고 코스모 코스모화학도 제가 이거 역배열 벗겼다고 얘기했던 대표적인 종목이죠. 얘 같은 경우 때문에 먼저 막 사도 된다 이런 소리를 했던 거예요. 왜냐, 이렇게 안 쉬고 가잖아요. 안 쉬고 가는 것도 있고 누르고 가는 것도 있는데 그 차이는 뭐냐면 시장이 좋거나 그 업황이 괜찮으면 안 쉬고 가요. 그리고 시장이 안 좋거나 업황이 잠깐 안 좋으면 그냥 누르고 가는 거고. 근데 지금은 화학 업종이 다른 것들도 오르고 있고 시장도 괜찮으니까 그냥 가는 거고요. 삼성전기는 왜 하느냐? 삼성전기는 이거 갤럭시 발표한다고 약간 살짝 눌렸지만 계속 가는 거죠. 사실 뭐 제가 사라고 했을 땐 여기라서 아직 누른 것도 아닌데 얘도 진짜 그냥 놔두고 신경 안 써도 되는 주식이죠. 이런 것들. 역배열 벗긴 것들, 테스 이런 거 사놓고 그냥 놔두면 몇 달 뒤면 진짜 안 올라와 있을 것 같지가 않은 정말 그런 주식들. 코프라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얘는 완전 슈퍼 장기 역배를 벗겼는데 들고 있으면 그냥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에어부산 얘기하는 김에 신규주를 좀 보면, 신규주 매매는 제가 약간 거의 차트로만 접근한다 그랬었죠. 예를 들어 T로보틱스를 제가 좀 괜찮다고 봤었고, 얘는 여기서 얘기했었는데 뭐 아직 괜찮죠. T로보틱스랑 MI텍이 있는데, MI텍이 약간 이게 상 두 방 쳐서 위험하긴 한데 지금 딱 한 눌러볼 만큼 눌러줬어요. 이 정도? 뭐 이렇게 이런 거 한 번 더 뺄 수도 있는데 그런 거 빼기에는 좀 올린 거에 비해 거래량이 적어서 그만큼 빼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신규주 중에 또 봤던 게 이노테라피? 아니구나. 셀리버리, 얘도 이게 올라왔거든요. 셀리버리 이름이 참 그거 상품 이름 같죠. 셀리버리가 셀, 세포, 딜리버리, 세포를 딜리버리해서 뭐 어쩌고저쩌고 한다 뭐 그런 바이오 관련인데, 얘는 한 어제 가격? 이 가격 다시 내려오면 살만한 것 같아요. 얘가 35,000원을 가든 얼마를 가든 한번 내려올 것 같네요. 그 한번 내려오면 한번 방송에서 언급하기로 하죠. 천보처럼 이런 이 상장 가격을 한 번씩 눌러주고 요럴 때가 꿀 가격이죠. 가니까. 그리고 대유에이피는 참 아쉽게 됐죠. 여기서 물렸던 사람들은 거의 손절했을 텐데 사실 손절하는 게 맞죠. 여기 맞고 떨어졌으니까. 이거 한 달 지나서 간 거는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되고, 그리고 DKT랑 MI텍의 차이를 알려드릴게요. MI텍은 이게 처음 들고 첫 번째 누른 거죠. 근데 DKT는 여기를 한 번 눌렀죠. 한 번 누르고 뭐 정확하게 이까지 딱 누르진 않아요. 위지 스튜디오도 좀 많이 내리고 올라왔었죠. 이렇게 근처를 한번 누르고 한번 갔다가 다시 내려올 때는 좀 확률 떨어진다. 얘도 위지 스튜디오도 처음에 할 때 여기 처음 내려올 때 여기 한 번만 하는 거예요. 이제부터 내려오면 이제 안 하는 거고. 얘도 좀 살짝 많이 눌러서 좀 아쉽게 됐었죠 그때. 이렇게 잘 갔는데. 그리고 뭐 딱히 딴 건 없네. 아무튼 신규주는 이게 너무 그 확률로 승부하는 거라서 한두 개를 사서 몰빵을 하면 간다는 보장이 없고 한 두어 개 그냥 차트 매매만 해보는 거고, 그냥 신경 안 쓰고 싶은 사람들은 아까 한번 말했듯이 코프라나 뭐 삼성전기 같은 거, 테스 이런 게 좀 뭐 안전하고 좋아 보이네요. 빠질 폭도 다들 별로 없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